매월 둘째, 넷째 주 수요일 동탄오동 자원봉사 지원단과 협력하여 지역 내 거동이 불편한 취약계층과 이불 빨래가 어려운 주민을 대상으로 이불 세탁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접수된 세탁물을 수거하여 복지관 인근에 있는 빨래방에서 깨끗이 세탁한 뒤 가정 배달까지 원스톱 서비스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불 세탁 서비스를 통해 취약계층 가정의 위생과 쾌적한 생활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복지관에서는 삼성전자 전기기술팀 이세상 더사세와 연계하여 엘이디 조명 교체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지역 내 육십오 세 이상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사전 접수를 통하여 두 가정씩 진행하고 있으며 기존 노후 조명을 엘이디로 교체하여 에너지 비용 절약과 주거환경 개선에 힘쓰고 있습니다. 경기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지원을 받아 환경에 관심 있는 가족을 대상으로 우리 마을 환경탐사 프로젝트 화성탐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화성탐사단 발대식을 시작으로 이번 달에는 하천 수질조사 활동과 이엠을 활용한 친환경 세제 만들기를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화성시 에코센터에 방문하여 환경 전시실 관람, 자원순환교육 등 환경 프로그램에 참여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지역 주민들의 지속적인 환경보호 실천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복지관에서는 지역 주민의 제안으로 노인 문화사업을 기획하였으며 주식회사 지인테크의 후원을 받아 지인합창단을 창단하였습니다. 지인합창단은 노래를 좋아하고 이웃과 함께 나눔을 실천하는 데 관심 있는 지역 내 어르신들로 구성되었는데요. 전문 지휘자의 지도 아래 매주 수요일 정기 연습을 통하여 기량을 키우고 지역사회 재능 나눔을 통해 주민 간의 화합을 도모할 예정입니다. 지난 팔 일 지역 내 육십 세 이상 어르신으로 구성된 시니어 풍물단 창단식이 진행되었습니다. 풍물단은 관내 기업인으로 구성된 희망화성포럼의 후원으로 창단되었는데요. 경기국악원 전문 강사의 지도 아래 전통 국악활동 합주를 진행하고 있으며 지역사회와 함께 나누기 위한 화합의 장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이웃사랑을 위한 따뜻한 나눔의 손길은 이어지고 있습니다.